흑백 요리사 들기름 무스테이크를 한번 해먹은 뒤로 요즘 굴만 보면 굴조림을 해먹고 있어. 시간과 조리법을 좀 쉽게 하고 온 가족 다 같이 먹을 수 있게 양은 푸짐하게 만들었어. 먼저 굴, 굵은 소금 2스푼 넣고 가볍게 조물조물 4-5번 깨끗하게 헹궈줘. 무는 깍둑 썰기. 그리고 모서리 깎아서 예쁘게, 근데 생략해도 돼. 빠른 조리를 위해 전자레인지에 무 넣고 5분 돌려 익혀줘. 대파 3개는 4cm 길이로 썰어줘. 후라이팬에 무와 들기름 3스푼, 소금 0.5작은술을 넣고 노릇노릇 구워줘. 이 단계부터 이미 맛있다. 조림장 넣고 조림장이 반으로 줄 때까지 졸여줘. 굴 넣고 또 조림장이 반으로 줄 때까지. 마지막으로 red whole pepper, 대파 넣고 3분 더 졸여주면 끝. 달큰하고 짭조름한 무, 탱글탱글한 굴. 먹으면 밥 한 공기.